제가 터키 갔을 때 잡지를 사왔거든요. 그래서 한국 잡지랑 외국 잡지랑 뭐가 다른지 그거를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비교해보니까 딱 보면 아실 것 같아요. 제 오른손에 들고 있는 잡지가 코리아, 여기가 터키 잡지거든요. 근데 두께 차이가 딱 나죠? 근데 보그만 그런 게 아니라 엘르는 두께가 더 차이가 나요. 엄청 차이가 나죠? 근데 이게 왜 차이가 나는지 저도 궁금해서 살펴보니까 한국 잡지의 특징이 광고가 앞에 상당히 많습니다. 어느 정도냐면은 잡지가 시작되기 전에 이만큼이 광고예요. 물론 앞쪽에 있는 광고들은 명품 브랜드들 룩북의 한 장면이라고 해야 될까요? 사진 한 장씩 들어있는 그런 자료들인데 터키 잡지는 앞에 그런 광고가 적고 몇 장 없고 한 열 장이 안 되는 분량이에요. 열 장도 안 돼요. 한 다여섯 장 정도 되는 분량만 그런 브랜드들의 광고이고 바로 내용이 시작해서 화보도 있고 이런 오브제들 사진도 있고요. 어, 전반적으로 외국 잡지는 보니까 이 두께가 거의 다 패션에 대한 내용이고 한국 잡지가 두꺼운 이유는 패션에 대한 내용도 있지만 뷰티에 대한, 대한 내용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그래서 그런 광고랑 뷰티에 대한 내용 이런 게 많이 담기다 보니까 두께가 두꺼워지는 것 같아요. 패션에 대한 내용이 비중이 조금 적다? 두께에 비해서 비중이 좀 적다? 그런 정도? 그리고 같은 보그고 같은 엘르를 사왔지만 발행된 나라가 다르다 보니까 아무래도 화보의 느낌이 상당히 달랐어요. 화보의 느낌은 제가 봤을 때 이 보그를 비교를 해봤을 때는 터키가 조금 저, 저의 시각에서는 좀 심심하다라는 생각이 좀 있었고 컬러감이 한국보다 조금 팝한 느낌이 좀 떨어지는? 그래도 한 번쯤은 봐보면 좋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잡지. 그리고 잡지를 고를 때 가장 기본은 잡지 표지에 적혀있는 이런 글자들을 보는 거예요. 이 글자들은 전혀 장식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 잡지에서 뭘 다루고 있는가, 어떤 주제로 했는가, 그리고 어떤 연예인이 나오는가도 다 적혀 있어요. 근데 아무것도 알아들을 수가 없었다. 상당히 아, 일반적이진 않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잖아요. 표지가 이러면 안에 내용도 조금 아방가르드하고 하이 패션을 다루고 있겠다 해서 얘를 구매를 하게 됐어요. 그래서 터키 이월호, 엘르 이월호에서 이런 트렌드 자료도 부록으로 따라와서 저는 이 자료가 상당히 유익하다고 생각을 했고요. 이렇게 음, 이런 트렌드 자료들이, 그리고 이렇게 쇼 디테일 자료도 딱 들어있고, 이번 엘르 삼월호를 봐도 이공일구 에스에스 오트쿠띠르 이렇게 적혀 있잖아요. 이 내용을 다루겠다는 거거든요. 근데 오트쿠띠르가 하이패션이랑 같은 말이라서 안에 화보를 보면은 엘르, 터키 엘르랑 비슷하게 이렇게 조금 난해한 사진 자료들이 좀 많이 담겨있고 조금 과하네 이런 식, 이런 옷들이 좀 담겨있죠. 이게 특징이었어요. 외국 잡지의 단점은 말을 알아들을 수가 없죠. 약간 그림 공부한다는 느낌으로 그것에 의의를 두고 자료를 많이 모을 수 있다라는 것에 의의를 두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한국 잡지를 보면 한국 정서에 맞는 화보를 많이 보게 되는데 외국 잡지는 그 나라만의 정서에 맞는 또 화보가 또 있거든요. 그 느낌도 접해보면서 여러 방면의 감성을 충전시키는 게 디자이너들한테는 좋은 자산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는 많은 거를 보고 많은 감각을 익히고 영감을 얻는 게 저희의 자산이기 때문에 해외 잡지를 너무 등한시하지 말고 매월 볼 필요는 없지만 분기별로 한 권씩은 봐볼 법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디자인 전공하시는 분들은 해외 잡지도 한 번씩 보면 상당히 도움 될 거예요.